아, 뉴욕에서 1시간을 걸어서 지금 일단은 구세방 지하차도까지 왔네. 드디어 찾았습니다. 새방골 성당. 근데 성당 이름 써놓은 데를 찾지 못해가지고 정말 힘들게 힘들게 왔네요. 김보록 신부님 상입니다. 참 이분이 굉장히 한국 천주교 선도를 위해서 앞장서신 분인 것 같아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 황새바위. 옛날 죄인들을 포박하는 여러 방법 가운데 다리를 묶는 것을 우리 족쇄. 103위 순교성인상. 아까 저 굴다리 밑에서 새방골 성당 어딘지 물어봤더니 바로 옆인데, 아, 이거 주민들이 잘 모르네. 아, 안타깝다. 새방골 성당입니다. 근데 오늘 이상하게 미사가 7시에 있어서 지금 문이 닫혀 있네요. 성전도 문이 닫혀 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